안녕하세요 여러분, 땡글밍키입니다. 오늘은 모찌모찌한 스퀴즈들을 소개해볼까 하는데요. 모찌모찌하다, 좋은 말로 하면 말랑말랑하고 촉감이 좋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지만 나쁘게 표현하면 약간은 좀 손에 달라붙는 찐득찐득한 그런 면도 있어요. 그런 squishy들을 소개해볼까 합니다. 이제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요, 여기 보시면 치크와 스퀴즈입니다. 가운데가 뻥 뚫려 있죠? 한번 열어볼게요. 역시나 말랑말랑하고 손에 쩍쩍 달라붙는 찐득찐득해요. 두 가지 종류가 있고요. 실제 치크와 너무 비슷하게 생겼네요. 이런 주름이라든가 너무 리얼하게 만들었어요. 두 번째로는 삼색 당고 스퀴즈입니다. 이건 역시 모찌모찌하고 아까 치쿠아보다는 아니지만 손에 약간 달라붙는 경향이 있어요. 막대도 말랑말랑하네요. 색은 다르지만 언뜻 보면 신호등 같네요. 네. 세 번째로는 우니 성게 스퀴즈입니다. 귀여운 패키지 안에 들어있어요.
약간은 좀 징그럽게 생겼어요. 아주 아주 손에 찐득찐득하게 달라붙어요. 늘어나기도 잘 늘어나고요. 말랑말랑하며 잘 안 떨어지네요. 이거 보니까 성게덮밥이 먹고 싶네요. 성게 좋아하는데. 예. 네 번째는요, 콜라 껌입니다. 말랑말랑하고요. 이게 떼지지가 않아요. 원래 붙어있게 만들어졌나봐요. 이거는 그나마 손에 잘 안 달라붙네요. 크기가 작아서 그렇지 느낌은 말랑말랑하니 좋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생긴 껌이 있죠? 예. 다음은 누워있는 고양이 스퀴즈고요. 요거는 우리나라 문구점에서도 자주 볼 수 있어요. 저는 일본에서 구매했지만 우리나라에선 좀 더 큰 사이즈로 볼 수 있더라고요. 아주 말랑말랑합니다. 꼭. 다음으로요, 모찌입니다. 떡. 제가 이거 유튜브 영상에서 처음 봤는데 너무너무 갖고 싶었어요. 좀 생긴 것도 찹쌀떡같이 생겨서 너무 귀엽게 생겼고요. 일단 만지면 이렇게 안에 앙꼬가 있어서 색이 변해요. 제가 이런 스퀴즈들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엄청 말랑말랑합니다. 손에 달라붙는 것도 거의 없고요. 흰색이었다가 누르면 색이 바뀌고 잘 늘어나기도 하고요. 무엇보다 너무 귀엽네요. 찹쌀떡으로 생겨가지고. 예, 모찌 스퀴즈였고요.
다음으로는 이게 뭐 물개인가요? 해표인가요? 예. 찹쌀떡 아이스 같이 생겼고요. 열어보면 이렇게 해표 두 마리가 들어있어요. 두 마리 다 말랑말랑하니 귀엽습니다. 색은 여러 가지가 있고요. 제가 샀을 때는 이미 다 팔려서 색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나마 이쁜 하늘색을 골랐습니다. 또 특이한 게 여기 오미쿠지라고 보시면 정깨가 같이 들어있어요. 중길이네요. 저는 운세가. 네. 이것도 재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생긴 것도 귀엽네요. 아까 해표 같은 요플레 안에 해표가 들어있어요. 한번 열어볼게요. 생긴 것도 요플레랑 너무나도 똑같이 생겼고요. 아이고, 찢어졌다. 잘 열리지가 않아요. 이것도 안에 열면 아까보다는 약간은 큰 해표가 들어있습니다. 좀 크죠? 예, 이것도 말랑말랑하고요. 더 좋은 거는 안에 열면은 정말 요플레처럼 흰색이 보여요. 우리가 먹는 요플레랑 비슷하게 생겼죠. 액체인가? 액체도 아니고 뭐 점토도 아닌 게 약간은 애매한 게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체리 요플레인데요. 여기 보시면 체리도 같이 들어있습니다. 짠! 빨간색 체리 알이 들어있고요. 여기는 우유같이 생겼네요. 요플레 들어있고 귀여운 해표가 들어있고요. 완전 3콤보로 제 맘에 쏙 드네요. 귀여워라. 네. 마지막으로는 짠! 스누피입니다. 스누피 모찌 스퀴즈. 아이고, 통째로 다 꺼내야겠네요. 약간 크기는 손바닥만 하고요. 이것도 모찌모찌합니다. 손에 달라붙진 않아요. 그래서 더 마음에 드네요. 귀엽죠? 스누피가 웃고 있는 것 같네요. 꾹꾹 누르면 기분도 좋고 말랑말랑하니 촉감도 아주 아주 좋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모찌모찌한 스퀴즈 소개해드렸어요. 예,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시간 나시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땡글밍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